나주 유권 시민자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삼국시대에서 대한민국까지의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은 고려라고 하는 나라가 어떻게 탄생하셨는지를 아마 생각해 보시면 놀라운 일이 있을 것입니다. 고려가 탄생할 때 그 중요한 배경은 바로 나주 부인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다련이라고 하는 소풍장수의 딸로서 왕건이 궁예 시절에 장군을 나주 부인이 선택했습니다. 중요한 건 왕건이 선택한 게 아니라 나주 부인이 왕건을 선택함으로 해서 고려가 탄생하는 중요한 기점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또 시간이 흘러서 이제 왕위에 올랐는데 팔공산 전투, 지금 이제 봉산 전투에서 견훤 부대에게 왕건은 완전히 포위가 됐습니다. 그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신순겸이라고 하는 장군이 후백제 부대를 정면으로 돌파하면서 왕건을 살려냈습니다. 결국은 이제 신숭겸 장군은 전사하고 또 목이 잘려서 목도 없는 그런 시신이 됐습니다. 나중에 왕건이 그 시신을 찾아서 금으로 머리를 만들어 아주 훌륭한 그런 장례를 치렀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나주부인과 신숭겸 장군이 바로 전라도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전라도 사람들은 이렇게 분명한 미래의 계획을 하는데 놀라운 DNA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500년 흘렀어요. 결국은 뭡니까? 호남 사람들이, 나주 사람들이 고려를 세우고 고려 500년을 또 지냈습니다. 또 고려가 쓰러지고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이제 건국했습니다. 그러면 이성계의 아버지 이자춘은 전주이씨입니다. 전주 사람입니다. 전주에서 사는데 좀 심술궂은 윗사람을 만나서 삼척으로 피신을 했습니다. 좋은 의미에서 피신한 거죠. 삼척까지 또 따라왔어요. 그래서 함경도 경흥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태어난 사람이 바로 태조 이성계입니다. 전라도 사람입니다. 500년을 아주 훌륭하게 다스려 왔어요. 놀라운 건 뭡니까? 이렇게 백제의 DNA가 계속해서 역사적으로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임진왜란 때 보십시오. 이순신 장군과 그 호남 사람들의 그 민초들이 결국은 조선을 구해냈습니다. 이렇게 위기와 때마다 호남 사람들은 나라를 지키고 또 왕을 지키는 그런 충절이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500년이 흘렀어요. 또 뭡니까? 네, 대한민국이 탄생했습니다. 그 대한민국을 탄생시킨 사람이 누굽니까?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그분은 안평대군 16대 손으로서 결국은 뭡니까? 전주 이씨예요. 네, 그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이나 프랑스보다 여성에게 참정권을 먼저 부여해서 입법화시킨 위대한 대통령입니다. 그런 또 대통령이 또 그 다음에 나라를 통째로 가난에서 이겨낸 또 박정희 대통령은 경제를 또 살려서 부흥을 일으켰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어져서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또 정권을 잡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도 뭡니까? 그 증조 할아버지가 전라도에서 합천으로 이주했다고 전두환 자신이 고백한 내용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순수하게 그냥 고백을 해요. 네, 자기 전라도 사람이라고요. 네. 또 김대중 대통령은 또 뭡니까? 뭐 다 아시잖아요. 네, 전라도 사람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또 뭡니까? 네, 황산벌 전투에서 계백 장군이 그 어린 신라의 화랑관창을 살려보냅니다. 그것이 바로 백제인 계백 장군의 인품이고 그것이 바로 뭡니까? 백제인들의 인격입니다. 사랑합니다. 정적을 사랑해요. 그래서 또 김대중 대통령은 또 전두환 대통령을 뭡니까? 네, 존중하고 살려서 가장 편하게 숨 쉴 수 있도록 배려한 분이 바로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그것은 전두환 자신이 스스로 고백한 겁니다. 김대중 정부 때 가장 자신이 숨쉬기 편안했다고요. 또 전두환 대통령 비서실장이 누굽니까? 장세동입니다. 그분은 의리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지키는 자신의 그 의무를 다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전라도 사람들은 자신의 의무를 다하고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김재기는 어떻게 했습니까? 다 아시잖아요. 이렇게 전라도 사람들의 충절과 의무와 그 순수한 인격이 바로 대한민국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삼국시대에서 고려시대에서 대한민국까지 왔습니다. 고려가 영어로 뭡니까? 코리아예요. 그 코리아가 뭡니까? 대한민국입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만든 사람들이 바로 호남 사람들, 위대한 백제의 DNA를 저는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또 결국은 김영삼에서 김대중 대통령으로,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노무현 대통령, 또 할아버지도 바로 전라도에서 김해로 이주해서 탄생한 노무현 대통령, 바보 대통령 아닙니까? 아주 순수해요. 전라도 사람들은 아주 순수한 바보들입니다. 위대한 DNA 갖고 있기 때문에 바보 소리를 듣는 겁니다. 김영삼 대통령이요, 증조 할아버지가 거제도에 와서 바로 또 김영삼 대통령이 탄생하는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볼 때 삼국시대에서 대한민국 현재 이르기까지 이 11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위대한 백제인의 숨결, 위대한 호남 사람들의 DNA가 있다는 것을 호남 사람들은 깨어서 일어나서 이번 설난영 여사, 광주 사람입니다. 설난영 여사는 신용카드, 법카를 개인으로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전라도 여성들은 깨끗한 인품과 정직한 그 마음을 가진 것이 전라도 여성들의 가장 위대한 어머니의 DNA입니다. 네, 유시민이가 우리 설난영 여사의 학보를 가지고 비하를 했어요. 어머니는 학보를 가지고 아기를 탄생시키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어머니로서 자녀를 생산하는 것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유시민이는 뭡니까? 학벌 있는 여자한테 나서 그런지 아주 세상을 웃기게 하고 상대방에게 뭡니까? 아픈 상처를 주는 이런 자들이 살아있습니다. 설난영 여사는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그 어렵고 힘든 과정을 다 이겨왔습니다. 물론 이재명 대표 후보도 부인과 함께 아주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반면에 김문수, 설난영 대통령 부부들은 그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역사를 다 받아들이고 사랑했습니다. 노동자, 농민을 사랑한 사람입니다. 하물며 기득권자인 너희들을 김문수, 설난영 여사 두 부분이 가만두겠습니까? 다 사랑으로 품고 함께 나갈 수 있는 이 위대한 역사, 설난영 여사를 여러분들이 사랑하시고 신공화국이 탄생할 수 있도록 전라도 여러분들이, 유권자들이 요번에 새롭게 거듭나기를 바래서 제가 이렇게 삼국시대부터 대한민국의 탄생까지 사실을 팩트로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라토너예요. 네, 전통가사 한산모시를 입고 미국 2022년도 128회 보스턴 마라톤을 세계 최초로 전통과 한산모시를 입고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알린 저의 이 기쁜 마음을 백제의 위대한 숨결, 호남 사람들의 정직함, 깨끗함, 여성들이 깨어서 대한민국을 다시 탄생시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